사람을 처음 만나면 가장 먼저 물어보는 게 뭘까요? 바로 이름이죠. 오늘의 문장, 성함을 공손하게 물어보는 표현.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 您贵姓?您贵姓? 중국어에는 원래 존칭이 없어요. 그런데 당신이라는 표현에는 존칭이 있습니다. 你라는 당신이란 말에다가 마음 심자를 넣어주시면요. 您, 您, 당신이라는 존칭이 됩니다. 그 다음 귀하다라는 贵,贵. 자, 존중하는 마음에서 이 귀하다라는 말을 넣었나 봐요. 자, 마지막으로 성이라는 말할 때 姓,姓. 이 세 개를 쭉 한번 붙여서 읽어볼까요? 您贵姓,您贵姓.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 您贵姓,您贵姓,
您贵姓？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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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您贵姓. 처음 만난 사람에게 이름을 공손하게 물어보는 표현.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 您贵姓,您贵姓.